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2022년 7월 31일 신박사의 다음 주 전략 시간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날씨가 어제는 뭐 엄청 더웠는데 오늘은 좀 비가 오는 그런 좀 축축한 날씨네요. 일단은 뭐 시장이 조금 안정되는 느낌을 좀 보였죠. 예, 어떻게 보면 이제 폭풍 같았던 이번 주 이벤트 주간, FOMC 회의부터 해가지고 이제 빅테크 주요 기업들의 이제 실적 발표까지 있었는데요. 일단 결론적으로는 FOMC 반응은 시장에서 나쁘지 않았다. 그리고 이제 파월 의장의 발언도 조금 이제 시장이 좋아하는, 긴축의 어떤 강도가 가팔라진다든지 이런 느낌보다는 아직 좀 뭐 침체 아니다. 예, 뭐 경제 좋다는 방향, 그리고 연내로 이제 긴축 기조가, 금리 인상 기조가 좀 종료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우호적으로 작용했던 것 같고, 빅테크 기업들도 뭐 어떻게 보면 이제 뭐 기대보다는, 아니 예상보다는 그렇게 뭐 최악으로 나쁘진 않았다, 이런 정도라서 어떻게 보면 좀 낙폭이 과대했다는 인식, 뭐 그렇다고 이게 이제 폭발적으로 또 매출 증가되고 이런 흐름은 뭐 가이던스에서 나오진 않았고, 예, 낙폭 과대예요 사실. 그래서 오늘 이제 제목도 낙폭과대 성장주 접근할 필요 있는 얘기를 좀 드리는 거고, 대표적인 게 친환경 배터리 중심으로 지금 상승이 이번 주 벌어졌지 않습니까? 예, 그게 이제 연속성을 지니는 상승이라는 걸 잘 구분해야죠. 이게 단발성 일시적 혹은 지속성이 가능한지 여부를 잘 판별해야 됩니다. 지속성을 지니는 그런 어떤 상승 흐름이라고 좀 보여지고요. 또 셀트리온, 삼성바이오가 이제 올해 매출 2조 원을 각각 같이 돌파할 걸로 예상되고 있다는 점도 헬스케어 섹터 내에서도 주가 차별화를 낼 수 있는 아마 포인트가 되지 않겠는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셀트리온도 이제 바닥권 탈출을 하는 흐름이 완연히 이제 벌어지고 있죠. 삼성바이오도 이제 뭐 떨어지지 않는 상황에서 다시 또 치고 달리려는 또 5공장을 또 설립할 수 있다는 그런 흐름들, 예, 지금 가동률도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5공장에 대한 어떤 이제 전략도 아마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제 성장 산업에 크게 문제는 없다는 거죠. 예, 매크로단의 어떤 우려감들이 이제 거쳐진다면 이런 애들이 이제 치고 달릴 거라는 걸 확실히 얘기해 주는 거죠. 그래서 이번 주 장을 잘 분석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고, 예, 뭘 투자를 해야 되는지를 보여줬다는 쪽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시장 정리 한번, 미국장 정리 그리고 다음 주에 대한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죠.
미국장 금요일날 마감부터 해보죠. 나스닥이 뭐 상승할 건 좀 예상해볼 수 있었는데 아마존이 뭐 이제 시간 내부터 10% 넘는 급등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한국 시장에서도 네이버 카카오가 급등했던 게 상승했던 게 이제 그 이유였죠. 그래서 어쨌든 뭐 나스닥이 1.8%, S&P가 1.4%, 다우가 0.97% 상승을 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반등세 흐름을 계속 이어갔고 아마존의 주가 차트도 보시면 빵 이렇게 튀어버렸죠. 근데 이제 아마존의 주가 차트를 중장기적인 어떤 흐름상 이렇게 보면 지금 성장률이 많이 둔화됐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와 같은 이런 고속 성장을 내기 위해서는 뭐 이제 뭐 매출액 30%, 50% 이런 성장률을 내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안 되잖아요, 지금. 그래서 어쨌든 조금 이제 기간 조정기로 좀 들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거를 추세 전환으로 보기는 좀 제가 볼 때는 어려울 것 같다. 보시면 이제 뭐 증권사 한국투자증권이네요. 낮은 기대치를 상회하는 이제 실적이다. 낮은 기대치. 예, 기대치가 낮았다는 거죠. 그거보단 상회했다는 측면이지 뭐 엄청 퍼포먼스를 내는 매출 증가, 이익 증가가 아니라는 거예요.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컨센서스를 상회했고, 뭐 리비안 관련된 이제 투자 관련 손실이 발생한 부분이 EPS 컨센을 좀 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시장의 낮은 기저로 하반기 이커머스 성장률 또한 회복세에 들어갈 것이다. 22년 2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7.2% 증가. 그러니까 많이 낮아졌죠. 이런 부분에서 지금 주가가 전고점 돌파하고 막 추세 전환되는 건 좀 쉽진 않을 거라 저는 봅니다. 다만 이제 사업 부문별로 이제 어떻게 보면 아마존 웹 서비스, 이제 뭐 클라우드 서비스 같은 것들은 고성장을 이어간다는 부분은 매우 이제 긍정적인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많은 빅테크 기업들이 이제 인력 조정, 채용 조정, 또 비용적인 어떤 측면의 관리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있고, 여기서도 이제 비효율적인 비용 집행을 줄였다는 식으로 이익적인 부분 관리가 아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보시면 이제 매출액 증감률이 중요하잖아요, 결국은. 근데 한 자릿수로 좀 떨어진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22년, 20년도, 21년도는 언택 수혜를 받잖아요. 보시면 분기 단위로도 막 40%, 37%, 43% 증가를 보였죠. 아마존이 2020년도 2분기 40%, 3분기 37%, 4분기 43%, 21년도 1분기 43% 증가. 엄청난 퍼포먼스잖아요.
27% 점점 이제 둔화되기 시작하는 부분 보이시죠? 네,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이제 박살나는 이런 성장률을 유지 못하게 된다면 주가 valuation은 낮아질 수 있고, 이렇게 매출 성장률이 한 자릿수로 떨어지다 보니까 네, 그렇게 된 거죠. 이제 기대가 많이 낮았는데 그거보단 좀 좋았다는 정도로 주가가 이제 10% 튄 거지, 뭐 과거에 이제 30, 40%의 성장률을 보이는 흐름이 전개된 건 아니라는 거를 우리가 잘 인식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뭐 그런 측면의 전략을 세워야 되는 거고, 아마존 이커머스 부분 매출 추이도 뭐 보시면 완전 바닥 다지잖아요. 아니 그 바닥을 헤매잖아요. 미국 온라인 시장 성장률 추이도 뚝 떨어졌잖아요. 언택트 때 40%, 50% 성장했지만 한 자릿수 뚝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볼 때 성장은 해나가겠지만 그 속도가 줄어들기 때문에 valuation이 낮아지고 거기에 따른 주가 조정기가 들어갈 걸로 보여진다는 거죠. 아마존도 그렇고 다른 빅테크 기업들도. 그래서 지금의 어떤 반등세를 추세 전환으로 보는 건 조금 설득력이 약하다. 그러니까 약세장 속에서 이제 반등하는 국면의 흐름일 가능성이 높다고 제가 계속 얘기 반복하는 드리는 게 이런 내용 때문에, 이런 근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단순히 막 시장에서 막 10% 튀었으니까 이제 가는가 보다 다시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저는 곤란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그런 정도의 전략을 세우는 게 낫고, 근데 퍼포먼스를 막 성장률 막 30%씩 막 내고 하는 섹터가 어디냐를 볼 때 지금 이제 이번 주 움직였던 게 배터리하고 뭐 친환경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그런 성장률이 나오기 때문에 퍼포먼스 이제 수급이 그쪽으로 몰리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예, 돈은 가장 빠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미래에셋에 정리한 이제 시황 reporting 보면요, 미국 증시는 높은 물가에도 불구하고 예상보다는 좀 그래도 나쁘지 않았던 그런 견조한 실적에, 견고한 실적에 좀 주목하면서 상승을 좀 지속했다. 요 정도로 좀 정리될 수 있을 것 같고, 뭐 에너지 기업들도 이제 양호한 실적을 내면서 강세를 좀 만들어냈다. 근데 이제 바이오 쪽이 약했어요. 에브비, P&G 이런 것들이 좀 부진한 실적 발표하면서 조금 이제 바이오 쪽은 약세였고요. 그래서 제약업종은 좀 약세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리바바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상장 폐지 잠정 목록에 추가됐다는 소식에 11% 급락. 중국 기업들이 많이 빠졌네요. 인터넷도 부진한 실적 발표로 하락했고, AMD는 되려 이제 경쟁업체로서 상승하는 흐름들.
한국의 ETF는 플러스로 마감했네요. 예, 그래서 그런 흐름들 보여줬고, 어쨌든 애플과 아마존의 실적이 예상보다는 좀 나쁘지 않게 나왔다. 하지만 높은 물가는 여전했다. 여기 이제 상반되는 흐름을 보이면서 보였지만 결론적으로 시장은 올랐다. 근데 기술적 반등 내지는 그런 어떤 약세장 속의 어떤 랠리 개념의 흐름이 좀 전개된 것 같다. 이 정도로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물가 부분인데요. 예, 6월달 이제 개인 소득은 전월 대비 0.6% 증가해서 지난달 발표와 같았으나 예상치인 0.5% 증가보다는 개선이 됐다. 소비 지출은 전월 대비 1.1% 증가해서 지난달 발표인 0.3%는 물론 예상치인 0.9%를 상회했다. 그래서 소비 지출은 좀 급증했는데 6월달 PCE 물가지수가 예상치를 상회하는 흐름이 좀 전개됐고, 근원 PCE 물가지수도 전월 대비 0.6% 상승하면서 예상치를 상회하는 흐름들이 전개되면서 물가는 여전히 좀 높은 수준을 계속 이어가고 있구나, 이렇게 좀 인식할 수 있었던 데이터 발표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성증권 리포트 하나 보도록 하죠. 예, 뭐 낙폭과대 성장주 접근이 좀 가능한 구간이다. 그렇죠. 예, 낙폭과대한 성장주를 좀 접근할 포인트가 지금 있는, 구간대인 것 같고, 글로벌 증시 안정을 찾아가고 있다. 인플레이션 우려 그리고 지정학적 이슈가 끝난 건 아니지만 투자자들은 주식시장의 절대 가격을 다시 보기 시작했다. 하지만 실물 경기는 여전히 어렵고 아까 보셨듯이 이제 물가 지수도 크게 내려오진 않고 있어요. 하지만 2분기 주요 기업들의 실적은 생각보다 양호한 편이다. 미국 금리 인상 우려로 촉발된 시장 금리 상승, 달러 인덱스 강세도 안정을 찾아가는 모습이다. 2분기 실적 시즌을 기점으로 하반기 어닝 추정치의 어떤 하향도 본격화되고 있다. recession에 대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로 글로벌 증시는 올해 상반기 역대급 조정을 겪었다. 향후 기업의 실적치 둔화가 더 빠를까? 지금까지 주가 하락폭이 더 가팔랐을까? 이거 여하에 따라서 지금부터의 시장의 흐름이 좀 전개되겠죠. 일단은 좀 하락폭이 더 가팔랐다는 쪽으로 시장은 좀 기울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막 최악은 아니라는 어떤 실적이 나오면 그냥 세게 반등해버리는 그런 흐름이 좀 나왔던 것 같고요. 시장의 단기 반등이 나올 때는 가장 낙폭이 컸던 업종 종목부터 오르기 시작한다. 철저히 실적에 기반한 선택이 필요하지만 추가적인 이익 하향이 없다면 혹은 충분한 조정을 받았다면 단기적으로 낙폭과대 성장주를 선택해보는 것도 좋겠다. 그래서 낙폭과대 성장주, 그렇죠. 예, 가장 동의하는 어떤 표현이긴 한데요. 뭐 이 중에서 사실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한 건 네이버 같은 거는 조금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기 때문에 약간 세게 올라오면 예를 들면 배터리를 짧게 잔다든지 이럴 수도 있는 거고, 뭐 장기로 볼 때는 뭐 바닥권이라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 끌고 갈 수도 있는 거고, 이제 뭐가 이제 연속적인 어떤 상승을 내는 또 수급이 집중되는 흐름이 전개될 것인가를 볼 때 배터리하고 이제 친환경 쪽에 이제 고 자금들이 수급들이 좀 붙었다. 그리고 이제 현대차 그룹주들도 거기에 편승하는 흐름으로 전기차 지금 엄청나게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잘 팔리잖아요. 테슬라 다음으로 지금 잘 팔립니다. 그 부분도 상당히 메리트가 높다. 그래서 국채금리 또 원달러 환율 이런 것들이 지금 시장이 우호적으로 가는데 좋은 방향으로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장주 주가에 부담을 줬던 이제 주요 매크로 지표가 국채금리, 미국 국채금리 떨어지고 원달러 환율도 떨어지고 이런 어떤 우호적인 으로 이제 변하고 있다. 그래서 낙폭과대 성장주의 어떤 조정을 하락을 좀 만들었던 매크로 요인이 다시 성장주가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네이버 같은 경우도 지금 시점에 다시 보는 이유에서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연초 대비 마이너스 18%, 주가는 근데 연초 대비 32% 빠졌다. 너무 많이 빠진 거 아니냐 이거죠. 너무 많이 빠졌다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좀 낙폭과대에 대한 베트를 짧게 잡는 어떤 전략도 괜찮을 것 같고요. 현대미포조선을 여기서 이제 추천하네요. 어쨌든 조선사 중에서 가장 빠른 건조기간, turnaround도 가장 먼저 진행될 걸로 예상이 된다는 부분들. 해서 조선주는 조금 베트를 짧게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예, 뭐 그 정도로 이제 괜찮은 turnaround 어떤 흐름들을 좀 보여주는 것 같고요. 2차전지 쪽에서는 SK배터리 이노베이션을 얘기하는데 사실 지금 시총이 17조거든요. 예, 근데 정유업에 대한 어떤 뭐 디스카운트 요인을 이제 삼는 건데 SK온에 대한 이제 pre IPO 이제 기업 가치를 한 20, 30조 정도로 이제 보고 있다고 하는데 상장하면 사실 뭐 40, 50조 돼도 이상할 게 없죠, 사실. 그래서 어쨌든 SK이노베이션이 이제 SK온을 떼어 내보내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시점에 대한 부분이 아직은 드러나긴 좀 어렵죠. 지금은 뭐 상장시키기 좋은 어떤 증시의 환경은 아니기 때문에 당장 상장할 것 같지는 않고요. 어쨌든 정유업종에 대한 피크 아웃 우려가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SK이노베이션이 LG엔솔이나 삼성 SDI보다는 현재 시점에서는 메리트가 좀 적다. 이걸 분리해버리면 그때는 모르겠지만 지금은 조금 셀 두 개 업체보다는 투자 매력이 좀 떨어진다. 이렇게 좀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내용들 한번 체크해 보시고 낙폭과대 성장주 중에서 잘 골라내야 되는데 어쨌든 배터리, 친환경이 그 전기차 부분이 시장을 좀 압도하는 흐름이 전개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 삼성바이오 셀트리온이 2조 원의 이제 그 매출을 좀 넘어설 걸로 예상이 된다는 부분들, 특히나 이제 삼성바이오 같은 경우는 에피스를 이제 아예 전액 인수했잖아요, 바이오젠으로부터. 그래서 그 연결로 잡히는 매출까지 친다면, 야, 양사가 이제 연매출 2조 원 돌파, 예, 헬스케어 업종을 완전히 쌍끌이 해가는, 예, 지금 실적이 찍히는 바이오주들 위주로 이제 상승 내지는 수급이 돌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예, 셀트리온도 이제 조정은 거의 마무리 지었고, 이제 뭐 삼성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 실적에 대한 퍼포먼스가 일단은 공장 가동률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24년 이후로는 조금 성장률이 둔화될 건데, 그때까지는 성장률이 좀 가파르게 좀 올라오는 것 같고요. 뭐 그런 부분을 우리가 좀 염두에 두고 전략을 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주가 모멘텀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은 5공장 증설 부분이 구체화적으로 나오는 어떤 그 타이밍이 굉장히 단기적인 어떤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부분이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적적인 부분이죠. 예, 일단 2분기 실적 발표가 아마 8월 초 있겠죠. 예, 그 흐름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3분기, 4분기에 대한 실적 흐름, 컨센이 잡히면서 퍼포먼스를 내고 그 흐름 가운데 3, 4병이 나온다면, 예, 아마도 생각보다 굉장히 센 흐름이 전개될 수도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두 기업 하반기에 우리가 좀 주목해 볼 만한 포인트 한번 체크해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목 두 개 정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대신증권에서 나온 LG전자 reporting인데, 지난 금요일에도 이제 간략하게 체크해드렸지만, 일단 2분기 실적에서 전장사업부의 흑자 전환은 굉장히 큰 의미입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이 컨센서스를 상회했고, 또 이제 이 흐름이 3분기로 이어지면서 3분기에는 value up, 특히나 이제 이 반도체 공급 이슈가 완화되면 이 당연히 전장사업부도 개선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 부분이 이제 3분기, 4분기 하반기에 대한 실적 전망을 또 valuation up에 대한 부분을 만들어줄 수 있는 포인트로 볼 수 있기 때문에 LG전자도 이제 조정 좀 받을 만큼 받았다, 이런 식으로 좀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가도 이제 바닥을 좀 다지려는 형태, 이격도 많이 벌어져 있고 이런 형태가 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로봇주 중에서 하나 좀 체크해 볼게요. 최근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중장기 이평선까지 지지를 잘 받아내고 저점을 높이면서 이제 전고점 매물대를 흡수하다가 이제 뭔가 좀 양봉 빵 치는 흐름이 좀 전개되고 있는데요. 최근에 수급 구도도 이제 뭐 괜찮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고, Reporting도 나왔더라고요. 예, 8월 1일인가 내일 이제 아침에 아마 reporting이 나올 건데 미리 좀 나온 거 한번 체크해보면 핵심 부품을 다 내재화하고 있죠. 예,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이제 장점이 핵심 부품 내재화를 통해서 가격적인 부분과 품질적인 부분을 이 매력적으로 다른 업체 대비해서 매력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는 부분이 굉장히 우수한 종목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국내 상장사 중 이제 로봇 완제품을 생산한다는 점, 이런 부분이 굉장히 또 메리트고, 이제 뭐 일본의 이제 이런 허세하고 비슷한 어떤 펄을 적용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것 같네요. 그래서 협동 로봇 핵심 부품 내재를 통한 원가율 절감 가능하면서 경쟁사 제품 대비 확연히 저렴하고 사족보행 로봇과 이제 food and beverage, 이제 식음료 쪽의 로봇 향으로 추가 매출 발생 모멘텀 보유 중이며 23년까지 capa 확장을 통해 북미와 유럽향 납품이 기대된다는 점을 감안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2천만 원 수준이구나, 이 로봇이. 예. 그래서 뭐 팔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커피 타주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과일 주스 타주고 그런 거 이제 가격이 많이 다운되고 있어가지고 이제 뭐 많이 이제 그 보편화 이제 되는 상용화 되는 그런 흐름이 되고 있고, 사족보행 로봇을 필두로 라인업이 확장될 전망이다. 해서 경쟁사들이 ASP가 1억 원을 넘어서는 고려해 볼 때 절반 이하 가격으로 형성될 동사 제품의 메리트는 충분하다. 현대 로템과도 MOU를 체중하고 있고, 앞으로 이제 이 기업에 대한 매출이 점진적으로 좀 늘어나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올해 실적 매출액 131억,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을 예상하고 있네요. 내년도는 258억 매출에 영업이익은 59억. 네, 그래서 흑자 전환한다는 부분이 좀 시장에서는 turnaround 쪽으로 이렇게 또 가닥 잡히면서 value를 좀 높여주는 그런 흐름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제가 이제 로봇주들 분석해 드릴 때 강조를 많이 드렸던 그런 대표적인 기업인데요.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뭐 크게 변동성은 있을 만한 그런 이벤트적인 부분은 없는 것 같은데, 어쨌든 조금 우호적인 관점에 그 수급들이 좀 전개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부분을 우리가 좀 잘 활용해야 되고, 그게 이제 뭐 특정 업종과 종목군으로 집중화 될 걸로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네, 하여튼 뭐 오늘 일요일 마무리 잘 하시고요. 신박사는 또 다음 주 현명한 결정과 판단을 하시기 위한 또 분석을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박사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